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들을 신실하게 이뤄가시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택하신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도 않으시고 또 파기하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역사가 지속되는 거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 자녀로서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나눴던 두 구절의 성경의 말씀이 있죠. 신명기 4장 31절과 이사야 49장 15절 말씀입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리고 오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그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모세를 통해서 표현해 놓으신 거죠. 이사야 49장 15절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침 삼킬 동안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손바닥에 새겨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항상 지켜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불순종했던 그들, 인간적으로 보면 그냥 두 번 다시 보기도 싫고, 세상적인 또 어른들이, 옛날에 어른들이 화나면 하던 이야기, 호적에서 파버린다는 막 이런 이야기 막 그렇게 하는 거죠, 인간적으로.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그러시지를 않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때로는 뭘 통해서도 나타납니까? 징계를 통해서도 나타나요. 징계. 이스라엘 백성이 왕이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니 앗수르를 들어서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파멸 가운데 멸망 가운데 빠뜨리기는 하지만 그것이 그들을 아주 멸해서 없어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서 그들을 징계하고 다시 연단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 자녀로 세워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징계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징계가 우리에게 있는 이러한 갈등과 문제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강대국에 의해서 패망당하는 것이 어떻게 즐거울 수 있겠습니까? 슬프고 괴롭고 힘든 일임에 틀림이 없죠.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서 연단받은 자들은 후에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즉 의와 평강의 열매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징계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징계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서 궁극적으로 징계를 당하는 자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징계를 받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12장 10절 말미에 이야기를 해놔요. 왜 하나님이 징계를 하시는가? 왜 이스라엘을 패망 가운데 놓으셨는가? 왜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할 때 그대로 내쳐버리지 아니하시고 갈등을 주시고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왜 회복시키려고 하시는가? 왜 우리 안에 이런 갈등을 주시는가? 히브리서 12장 10절 하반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최상의 유익이기 때문에 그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징계 가운데 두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것으로 인해서 당하는 물질적인 것이든지 건강이든지 또 관계든지 여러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내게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그 문제로 인해서 지금 내게 사인을 주시는 겁니다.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도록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각자에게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다 달라요. 그것은 강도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오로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 이러한 사인으로서 징계를 허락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징계는 사랑이 바탕이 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또 그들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징계라는 걸 통해서 또다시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라 1장의 이런 내용을 통해서 보면 그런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징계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그 하나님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방의 왕이지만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그 하나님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라고 할 때에 두 가지의 영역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역은 고레스라는 한 인물 자체예요. 고레스라는 한 인물 자체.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의 목적은 고레스라는 한 인물 자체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것이고, 또 다른 한 영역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관심이 있으셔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고레스를 도구로 사용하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려 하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고레스에 대한 관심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 관심으로 우리는 나눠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1장 5절 이하에는 이제 포로에서 귀환해 오는 백성들, 그리고 귀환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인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즉 이스라엘에 대한 그 관심 때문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내용이 1장 5절 이하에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오늘은 2절, 3절, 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을 때에 고레스라는 그 한 인물 자체에 대해 관심을 두고 이 마음을 감동시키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고레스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바뀌어졌고 어떠한 뜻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지를 우리는 오늘 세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먼저 2절 말씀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고레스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하늘의 하나님, 하늘의 신이라고 고백을 해요. 하늘의 신이 있으면 또 무슨 신이 있을까요? 땅의 신이 있는 거예요. 바다의 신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고레스가 하늘의 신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당시에 이원론적인 그런 종교관을 갖고 있었던 당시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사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만나고 완전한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신으로 여기는 그러한 표현으로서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 보편적인 신앙, 일반적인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2절 중반에 보면 고레스가 자신의 소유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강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는 구절이 있는데, 2절 중반에 보니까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라고 이야기해요. 고레스가 지금 소유하고 다스리고 있는 그 바사 페르시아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지금 그 고레스는 생각을 한 것이죠. 바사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할 뿐만이 아니라 그 바사 페르시아를 다스리고 있는 자신이 세상의 왕 중에 왕이라는 그런 의미가 지금 내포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의미 속에는. 그러니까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지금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중심일 뿐만이 아니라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자신이 가장 으뜸이다 라는 그러한 인식이 지금 고레스에게는 매우 강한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2절 중반, 그러니까 말미의 내용에 보면, 말미의 내용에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이런 명령을 지금 고레스가 듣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당시의 그 시대적인 상황을 우리가 잠깐만 생각을 해보면 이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얼마나 보편적이었고 정책적이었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당시의 전쟁은 사람들의 전쟁이 아니에요. 신들의 전쟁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이 얼마나 강한가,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거예요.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믿는 신이 최고고 저들이 믿고 있는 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그런 생각들이 만연해 있는 것이죠. 전쟁에서 승리한 나라의 왕은 전쟁에서 패배하여 다스림 가운데 있는 그 정복민들의 신을 그래도 존중해 주기 위해 어떤 정책을 폈냐면, 정책입니다. 이거는 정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위해서 성전을 짓게 해주고 제단을 짓게 해준 거예요. 그러한 정책을 통해서 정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왕을, 즉 오늘 고레스를 더 존중하고 높여주도록 하기 위한 정책으로서의 그러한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명을 하게 된 거죠. 2절의 말씀을 보면 고레스의 모습이 완전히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하나님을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구원자와 왕으로 고백했다라기보다는 보편적인 종교관, 일반적인 종교심에 의한 그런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새벽에 저희가 요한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보이신 기적과 이적과 능력을 따라서 갔고, 또 여전히 선입견과 편견에 의해서 사람들을 대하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꼭 지금 고레스의 모습이 2절에서 고백되어지는 모습이 꼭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3절로 넘어가 보면 고레스의 표현이 좀 더 달라집니다. 3절에 보니까 고레스가 이렇게 표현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하늘의 신 정도로 여겼던 고레스의 생각이 이제는 하나님이 어떻게 고백되어집니까? 참 신으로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종교심에 의한 고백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 대한 그러한 믿음의 고백과 신앙의 고백이 담긴 표현으로 바뀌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시다 라고 지금 고레스가 표현을 한 것이죠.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고레스의 마음에 감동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바뀌어진 겁니다. 고레스의 마음이 그냥 바뀌어지고 믿음이 그냥 바뀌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고레스의 마음이 바뀌어진 것이죠. 고백이 틀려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전에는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라고 하면서 세상의 중심, 으뜸이 자신인 것처럼 바사인 것처럼 고레스가 표현했는데 3절 중반에 보니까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돌려 보내려고 지금 고레스의 마음이 바뀌어졌습니다. 자신의 영토 안에 살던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 그의 영토 안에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자기의 소유라는 거예요. 자기의 소유, 자기의 것. 종 한 사람만 부려도 얼마나 부자겠어요. 그런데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노예로 종으로 삼아서 자신의 명예와 부를 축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레스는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을 돌려보내요. 그것도 유다와 베냐민 지파, 즉 남유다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던 북이스라엘의 10지파의 사람들까지 그들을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돌아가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변화된 건 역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에 고레스의 마음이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고레스가 이전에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했던 그 표현이 정책적인 것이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변화된 그러한 마음에서 나오는 그 표현은 사뭇 다른 것이죠. 3절 중반 이후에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레스의 마음이 감동이 되어져서 변화되어져서 바뀌어져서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귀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실질적으로 건축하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으로 고레스의 표현이 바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 역시 하나님의 주관하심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2절과 3절의 말씀에 별반 변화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무엇으로 고레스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바뀌었다라고 증명할 수 있을까? 고레스의 마음이 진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무엇으로 우리가 그것을 짐작하고 알 수 있을까? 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고레스의 변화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장 4절 말씀에 보면 고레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포로에서 귀환하고 이스라엘로 돌아간 사람들도 있지만 아직 바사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을 수 있죠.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아서 살고 있는 그 마을, 지역의 원주민인 바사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지금 고레스가 명령을 내린 거예요. 야, 바사 사람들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지만 아직 바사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너희가 은과 금과 짐승으로 도와줘라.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려라 라고 지금 고레스가 바사 사람들에게 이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고레스가 하나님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생각하고 일반적인 종교심을 갖고 있었던 인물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게 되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라고 고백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되어져 보여지는 구절이 바로 4절이에요.
아니, 그냥 내보내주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지, 은금 폐물까지 다 주고 짐승까지 다 주고 그들이 살 곳도 마련해주고 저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는다고 할 때 그 지을 예물까지 기쁜 마음으로 줘라. 여러분이 고레스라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고레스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내보내주는 것만으로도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데 고레스가 이렇게 4절에 바사 사람들에게 명령할 정도라 그러면 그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됨으로 바뀌어졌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감동, 감화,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런 거예요. 고레스라는 한 인물을 온전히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 감화하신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을 귀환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해 고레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때로는 마음을 완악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음을 감동시켜서 바꾸기도 하시지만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결국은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감동도 하시지만 완악하게도 하시는 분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애굽의 바로 왕이죠. 얼마나 그의 마음이 완악했는가? 10가지의 재앙을 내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굴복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게 되죠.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지만 그 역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악의 도구로 쓰임받은 그러한 모습이다 라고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마음을 완악하게도 하시고 바꿔주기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동일한 조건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애굽 때에도 종살이였죠. 지금 바사에서도 종살이죠. 그런데 이런 동일한 조건인데 전혀 다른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해 나가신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동일한 조건이라고 할 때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되는지를 하나님 앞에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오늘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할 때 그 마음을 뜻하는 히브리어가 있어요. 그 마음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르아흐예요. 르아흐. 영입니다. 영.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영을 감동시키셨다. 여기에서 감동시키시다라는 말은 수동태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깨부수시다, 각성시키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영을 새롭게. 하나님이 고레스의 영을 새롭게 하신 거예요. 인격적인 그러한 완전한 변화를 하나님이 이루셔버린 거죠. 그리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할 때에 바로의 마음이라고 하는데 그 마음은 히브리어로 이야기하면 레브입니다. 레브. 뭐 제가 히브리어를 잘 알아서 쓰는 게 아니라 묵상을 하고 설교를 준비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쓰게 되는데, 히브리인들은 단어 자체를 틀리게 써요. 의미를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고레스의 마음 할 때의 그 마음은 영이에요. 영. 그런데 레브라는 이 마음은 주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요, 히브리어 레브는 생각, 지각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고레스는 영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버리신 거고, 바로의 마음은, 즉 바로의 생각을 계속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굳어버리게 단단하게 내버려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리의 영은 악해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믿지 않는 인생들은 선이 없어요. 원래 악해요. 죄인이니까. 그래서 바로는 영을 더 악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영 그 자체는 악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의 영은 악한 그 상태 그대로 내버려 두고 그의 지각, 그의 생각을 어떻게 해요? 계속 고집스럽게 완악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나 고레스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인생의 악한 영을 하나님께서 새로운 영으로 바꿔버리신 거예요. 새로운 영으로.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선한 도구가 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악한 도구가 된 것이죠. 히브리인들의 생각이 언어 자체를 바꿔버림으로 그 뜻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영을 깨서 각성시키심과 같이 우리의 영도 새로운 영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이 믿음은 뭐가 바뀐 것을 이야기합니까? 영이 바뀌는 것을 이야기해요. 영이 바뀌는 것을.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영의 사람이라고. 영의 사람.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영의 사람이에요. 우리는 인간은 영적인 존재니까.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을 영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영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새 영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오늘 고레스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새 영을 부어주시니 고레스가 일반 보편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앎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린 것이고, 그의 정책적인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는 그러한 역할을 고레스가 하게 된 것이죠. 영이 바뀌어야지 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초점을 두는 게 고레스라는 한 인물 자체예요. 그와 같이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고레스의 영을 감동시키셔서 바꾸셔서 하신 것 같이 우리의 영을 바꾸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인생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나가는 사람으로 삶 전체가 바뀌어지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에스겔 36장의 말씀을 몇 차례 같이 읽었습니다마는 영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그 어떤 역사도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우리의 영이 바뀌어지도록 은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보죠. 또 새 영을 너희에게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새 영을 주셨을 때 새 마음, 새 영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굳은 마음, 부드러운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고집과 아집과 우리의 지적인 이런 세상적인 생각들이 꺾어지고 변화되고 바뀌어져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런 인생들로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새 영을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이거예요. 오늘 고레스에게 주신 것 같이. 그럴 때 요엘 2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각각의 사람들이 각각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돼요.
각각의 사람들이 각각의 위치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직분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됩니다. 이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이렇게 해서 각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들로 바뀌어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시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 고레스와 같이 영이 바뀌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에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기경되도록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차고 넘쳐나도록 우리가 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은혜로 깨지고 부서지고 각성되어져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드러내는 오늘 고레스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